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해볼 맵은요, toilet에서 도망쳐, 화장실에서 도망쳐 라고 들어왔는데 아니었어요. 그래도 재밌어 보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없지만 회색 뗏목을 만든다. 뿌! 다이아몬드 뗏목을 만든다. 다이아몬드 뗏목. 피그야, 다이아란다, 다이아란다. 아, 못 앉잖아. 이럴수가. 회색으로 가자. 못 앉네요. 다이아는 돈을 내고 앉아야 되나봐요. 정말 너무한 것인데요. 피그야, 뗏목이 조금 이상하구나. 뗏목이 아니라 고무보트예요. 슈 가다. 무지개 강을 헤엄쳐 가고 있어요. 무지개 강이에요. 그냥 강이 아니라 무지개 강이거든요. 휴후. <laughs> 뒤에 친구 온다. <laughs> 뭐야? <laughs> 무지개가 어떻게 강이 됐지? 까다다다 쏙 들어와가지고 다행히 들어왔습니다. 끝에 살짝 걸쳤는데 다행히 점프가 됐어요. 나도 스테이지 2로 가야 되는데, 아, 왔다. 도착인가? 피그야, 일어나렴. 폭신폭신해서 좋아요. 저 친구 보렴. 저 친구 왜 안 일어나니? 봐봐, 저 친구는 일어났잖아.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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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친구야. 설마 껴버린 건가? 그럴 수 있어요. 저기 의자가 껴버려가지고 못 움직이는 걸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이럴 수가. 불쌍한 친구. 수영해서 가라. 설마 이거 배는 또 돈 내라는 건가? No. No. <laughs> 아니, 이런 무슨. 아, 수영하자. 수영 실력도 늘릴 겸 수영을 좀 해서 갈게요. 수영 실력을 좀 늘려야 되거든요. 피그야, 수영 실력은 좀 늘었니? 저는 숨을 안 쉬고도 수영할 수 있어요. 피그야, 어떻게 그렇게 하는데 수영이 되는 거니? 저의 몸통은 텅 비어서 물에 둥둥 뜬답니다. 그렇구나. 몸통 속이 텅텅 빈 공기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 텅텅 뜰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나무는 꽉 차 있는데 어떻게 뜨는 걸까? 정말 신기하죠? 나무는 왜 물에 뜨는 걸까? 돌덩이는 가라앉는데 나무는 떠요. 뭔가 가벼워서 그렇겠지? 왜 그런 걸까? 왜 그런지 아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피그한테 알려주세요. 알겠니, 피그야? 몰라요. 그래, 모르는구나. 모르면은 어쩔 수 없고요. <laughs> 다음. No! 뭐야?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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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수영을 또 해서 가야 돼요. 여러분, 수영을 또 해서 가야 된다니까요. 아니, 이럴 수가, 이럴 수가.
피그야, 얼른 수영하렴. 됐다. 다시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심해서 가야 되거든요. 어떻게 조심해서 가야 되냐면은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요. 브레이크를 으야, 잡아! 미리 잡아! 그렇지! 브레이크를 미리 잡아! 미리 잡아! 그렇지! 미리 잡아놓고, 오, 좋아요. 좋습니다. 슉! 예스. 3단계? 3단계 도착한 건가요? 제발 제발 3단계 도착하기를. 저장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뭐야? Golden raft, 황금 raft. 이거는 또 gray raft. 너는 이거 타야 된단다. 왜 이거 타야 되죠? 저건 로벅스를 내야 되거든. 저거 타고 싶어요. 로벅스 벌어오렴 피그야. 돈 없어요. 그렇구나. 설마 쏙 또 무지개 다리 건너가고 싶어도 지금은 갈 수 없는 저 먼 우준. 됐다 됐다. 간다 간다 간다. 또 설마 설마. 오, 미끄럼틀 미끄럼틀 난다 날아. 제발 옆으로만 튕기지 않으면 되는 것인데요. 쏙 <laughs> 척 <laughs> 척하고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를 탈 수가 있는 것인데요. 이번에는 열차를 탈 수 있는데 왠지 바퀴가 되게 허벌해 보이는데 안 갑니까? 간다! 오, 소닉의 링 같아. 띠용 띠롱 띠롱 띠롱. <laughs> 저기 뭐야? 저 친구 떨어진다. <laughs> 띠롱 띠롱. 설마 코스 이탈 되진 않겠지? 마지막 스테이지인데요. 여기서 저 위까지만 올라가면은 골대 도착하는 거예요. 여기 뭐야? 뒤에 봅니까? 뭐가 부스터 같은 게 뭐가 나오고 있는데. 부스터 파워 슈 도착맨. Yes! 됐다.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떨어지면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바로 바로 저 열차부터 다시 타야 되는 것이거든요. 가자. 조심스럽게 한번 올라가 볼게요. 조심스럽게 올라가가지고 차가 63km나 나. 조심해야 돼요. 너무 갑작스럽게 올라가면 절대 방향키를 누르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파란색 레인만을 타고 갈 겁니다. 잠깐 뭔가 좀 뿌뚤어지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가만히 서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걸어가면은 엄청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자동차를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보이죠? 보이죠? 여기 보이시죠? 점점 가까워지는 거 보이시죠? 착각인가? 착시인가? 아니야! 가까워지고 있어요! 쏙! No! <laughs> 뭐야? 끝이 아니었잖아? <laughs> 끝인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었네? 아, 중앙으로 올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절대 다른 방향키를 누르면 안 됩니다. 오직 앞으로 가는 키만 누르고 있어야 돼요. 지금도 옆으로 조금씩 삐뚤어지고 있거든요. 봐봐요. 보이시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오른쪽 키를 눌러버리면 자동차가 180도로 끼익 회전을 하면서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좀만 더 참으렴.
가다 올라간다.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 피그야, 면허는 언제 땄니? 엑셀만 밟고 있어요. 그렇구나, 엑셀만 밟고 있구나. 잠깐만요, 저기 계단인 것 같은데 이거 계단을 자동차로 타고, 엄마야 엄마예요. 자동차가 없어졌어요. 에이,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되나봐. 슉, 슉. 계단이 108계단인가봐요. 하나의 계단을 올라갈 때마다 하나의 번뇌를 없애는 곳이다. 108번뇌를 없애면 마음이 편해지고 친구와도 사이좋게 지내고 부모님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아주 신기한 그런 108계단인 곳입니다. 피그야. 왜요? 마음이 가라앉니? 다리 아파요. 그렇구나. 맞아요. 여러분, 사실 108 번뇌가 사라지는 이유는요, 너무 힘들어서 그렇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른 <laughs> 생각을 할 여유가 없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음이 가라앉는 것이었는데요. 일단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거의 다 왔거든요. 다 왔거든요. 진짜. 빨리 빨리 조금 더 빨리 걷는 것보다 점프 뛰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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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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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도착! 위너! 위너가 되어버렸다. 위너는 말 그대로 승리자. 조심해. 밟았니? 밟았어, 밟았어. 우, 간다. 우, 다다다라. 제가 이제 걸어가지고 저 시작 지점까지 가가지고 친구들을 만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다다라 나다다라 나다다라. 피그가 계속 날고 있어요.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가지고 친구들을 좀 만나야겠다. 친구야, 친구야 어딨니? 3탄에 한 명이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친구야, 너 자동차, 아, 자동차가 아니라 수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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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내가 타버렸네. 아, 내가 타, 친구야, 타. 자동차 타. 내가 타려고 한 게 아닌데 타줬어, 자동으로. <laughs> 뭐 하는 거야? 걔 뭐 하는 겁니까? 뭐 하는 거예요? 친구야, 자동차 타고 가야지. 자동차 타고 가야 되는데, 이거. 친구야, 자동차 타고 가야지. 자동차 안 타면 엄청 오래 걸린다고. 친구야, 친구야, 타. 친구야, 여기 내려줄게. 타. 친구야. 떨어질 뻔했다. 94일생! 발판을 이용해가지고 엄청난 속도로 날아다닐 수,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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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똥똥 날아다닐 수가 있는 것인데요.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화장실에서 도망쳐 라고 하는 맵이었는데 화장실은 화장실에 실자도 안 보이지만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재밌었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헉, 친구야! 친구야, 내가 길을 막은 거니, 친구야. 아, 부활! 점프, 점프, 다시 부활, 부활, 부활. 와, 아, 아니야, 아니야. 친구 괴롭히면 안 돼요. 맞아. 괴롭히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아, 장난치고 싶다. 아니야! 그럼 안 돼! 저 친구도 얼마나 그 마음이 그렇겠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뿅.